처음에 조를 짜야 되는데 두 명씩 조를 짜야 돼요. 브레이크를 잘 못 넣는 직업이 있고 잘 넣는 직업이 있을 거 아니에요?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외부에서 쫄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좀 염두에 둬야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수도사가 딜이 약한 대신에 브레이크를 잘 넣으니까 수도사랑 전격, 그 다음에 화염술사랑 빙결 이렇게 조를 짰어요. 팔백 줄까지는 그냥 바닥만 피하면서 딜하면 돼요. 그리고 별로 아프지도 않고 피통도 그렇게 높은 게 아니라서 기믹 수행만 잘하면은 문제없이 깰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점 칠 권장 투력이지만 아까 전에 제가 이 점 육 세 명이 이 점 칠 한 명 파티로 깼잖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캐릭이 숙달이 돼 있고 기믹 수행만 잘한다면은 이 점 육도 충분히 가능할 수도 있겠죠. 처음에는 별로 안 어려워요. 그냥 딜 하다가 팔백 줄이 되면은 순간이동한 다음에 장미를 소환해요. 이 장미를 누구한테 쓰냐면 제일 멀리 있는 대상에 써요. 그러면은 일 조 대상자만 제일 멀리 있고 나머지는 보스 앞에 붙어 있으면 돼요. 특히 가운데 보스 근처에서 맞지 말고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문 앞에서 장미 맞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문 앞에서 맞는다면 보스에서 좀 멀리 떨어져서 맞아주면 돼요. 왜냐면 이게 꿈속에 들어갔을 때 얘가 장미를 또 쏴요. 대상자한테. 그때 누가 막아줘야 돼요. 장미를. 안 막아주면은 바닥이 깔리기 때문에. 지금 이거 잘못했죠. 앞에다 깔았잖아요. 앞에다 깔면은 무슨 일이 생기냐면은 외부조가 장미를 막았을 때 일 조 근처에 바닥이 깔려요. 그럼 일 조가 죽어. 외부에서 죽어버리면 내부에서도 죽거든요. 일단은 처음에 일 조가 들어가서 블랙 서큐버스를 상대하게 되는데 이 블랙 서큐버스는 딜이 안 들어가요. 그냥 브레이크만 먹이면 돼요. 패다 보면은 위에 브레이크 게이지가 생기는데 처음에 브레이크가 잘 안 달거든요. 밖에서 외부조가 쪼를 빨리 처치해주면은 얘가 약화되었다는 메시지가 뜨면서 브레이크가 잘 들어가요. 어쨌든 많이 때리고 브레이크 스킬을 우겨 넣어주면 됩니다. 브레이크를 좀 더 잘 걸기 위해서 쓸 수 있는 아이템이 화염 마법 유탄도 좋고 냥냥 마법 유탄도 좋다고 합니다. 열심히 딜을 하고 브레이크를 넣다 보면은 얘가 브레이크가 딱 걸리면서 밖으로 나가집니다. 내부조가 블랙 서큐버스 브레이크에 성공하면은 외부에서 화이트 서큐버스를 브레이크 넣을 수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좌측 상단에 보라색 디버프 보이죠? 이게 버프가 다 할 때까지 블랙 서큐버스 구역에 들어갈 수 없는 디버프입니다. 그리고 블랙 서큐버스에게 브레이크를 넣어야 화이트 서큐버스에게 브레이크를 넣을 수 있습니다. 블랙 서큐버스가 브레이크 되지 않으면 화이트 서큐버스는 절대 브레이크에 걸리지 않아요. 브레이크에 성공하게 되면 블랙 서큐버스 소환을 중지하게 되고 딜이 들어갑니다. 오백사십 줄까지 피를 까요. 오백사십 줄이 되면 두 번째 장미를 쏘는데요. 여기 보시면 이 조 대상자한테 장미가 걸렸죠. 보스 근처에서 하지 말고 좀 멀리 떨어져서 하면 좋습니다. 어차피 보스가 가운데로 순간이동한 다음에 장미를 쏘기 때문에 두 번째 장미를 쏠 때도 가운데 순간이동해서 쏘거든요. 될 수 있으면 가운데에서 최대한 멀리 장미를 박아주면은 이따가 두 번째 장미 쏠 때 막아주기 좋아요. 일단 내부조 들어갔죠. 그리고 외부에 쫄이 생성이 되는데 누워있는 내부조를 계속 공격을 해요. 그래서 브레이크로 시전을 중지시키거나 빠르게 죽이거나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쫄 처리하다 보면은 얘가 가운데로 순간이동해요. 그리고 장미를 쏩니다. 얘들한테.
이렇게 이 장미를 막아줘야 돼요. 외부조가. 안 막아주면은 이 장미가 여기에 터지면서 얘들이 죽어요. 이렇게 막아주면은 이 바닥이 여기까지 안 가잖아요. 이 바닥이 여기 깔리면 애들이 죽는 거예요. 그러면 브레이크가 안 걸리기 때문에 전멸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막아주고 하면은 자, 외부조가 나왔죠. 브레이크 성공해서. 그래서 내부조 외부조 손발이 척척 맞아야 돼요. 내부조가 블랙 서큐버스를 브레이크하고 나면 화이트 서큐버스도 브레이크에 걸리게 됩니다. 두 번째 장미는 첫 번째 장미 쏜 사람한테 안 쏴요. 그러니까 장미는 처음에 건 사람한테만 걸어요. 세 번째 장미가 남아있는데 그 세 번째 장미는 저한테 쏩니다. 일단 딜을 하다가 그 다음 장미부터는 제가 문 앞에서 장미를 깝시다라고 했거든요. 그게 막공에서는 약속하기 편할 거예요. 문 앞에서 보스에게서 최대한 멀리 장미를 맞아주세요 라고 하면 될 겁니다. 막공에서는. 이렇게 문 앞에서 모여 있잖아요. 얘가 장미를 쏴요. 보스한테서 최대한 멀리 맞아주면은 외부조가 막아주기도 쉽고 위치 정하기도 쉽고, 외부조가 쫄 처리해주면서 장미를 막아주면은 내부조가 편하게 브레이크를 넣을 수 있습니다. 처음에 브레이크 잘 안 들어가잖아요. 근데 외부조가 쫄 처리를 하는 순간 브레이크 수치가 빡 차는 것 같아요. 갑자기 팍 차요. 그럼 외부조가 쫄을 죽였다는 것도 되겠습니다. 물론 이 파티는 수도사가 워낙에 브레이크를 잘 걸어서 특별히 버프 없이 브레이크를 넣었어요. 그 다음에 블랙 서큐버스가 나오기 전에 요 게이지가 다 돌아가기 전에 브레이크를 넣으면 돼요. 자빠졌지요. 여기서 다시 딜. 지금 이 파티도 이 점 육이 세 명이에요. 저 혼자 이 점 팔이고. 그래서 이 점 육, 이 점 칠 이렇게 가도 기믹 수행만 잘하면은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. 처음에 장미 걸린 사람은 계속 걸리기 때문에 그 다음 대상자는 문 앞에서 딜하시면 돼요. 이렇게 약속해놓고 하면은 막공에서 좀 더 편하게 수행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보면은 또 쏘죠. 장미를 최대한 멀리 맞아주고 우리는 밖에서 쫄 처리 해줍니다. 똑같이 쫄을 빨리 잡아주면은 안에서 브레이크 잘 넣으니까 쫄을 잡아주되 장미도 막아줘야 되니까 보스와 누워있는 내부조 사이에서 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, 네 번째 장미 때는 블랙 서큐버스 브레이크가 늦어질 경우에 장미가 두 개 나와요. 이렇게. 그래서 두 명이 각각 막아줘야 돼요. 만약에 장미를 못 막아주면 이렇게 돼요. 내부조가 죽게 되는 거죠. 그러면 블랙 서큐버스 브레이크도 못 걸게 되고 공략은 실패하게 됩니다. 장미에 맞으면은 죽진 않는데 장판이라서 피가 달아요. 그래서 죽기 전에 내부조가 블랙 서큐버스 브레이크를 걸고 나오게 된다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까지 포기하면 안 되겠죠. 그리고 설사 블랙 서큐버스가 나오더라도 잡을 수는 있어요. 여기 보면은 블랙 서큐버스가 나왔잖아요. 나왔는데 얘가 나오자마자 다 죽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피통이 조금 남아있으면은 빡딜 넣었을 경우에 우리가 전멸하기 전에 죽이면 돼요. 사실 블랙 서큐버스 나오면은 타임 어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해서 잡았죠.
그리고 이 파티가 아까 이 점 육 세 명에 이 점 칠 한 명이었어요. 파티 구성은 빙결, 석궁, 사제였는데 특히 빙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브레이크를 되게 잘 넣었어요. 이게 빙결분이랑 들어갔는데 빙결이 이번에 브레이크를 되게 잘 걸었어요. 봐봐. <laughs> 야, 빙결 궁 넣으니까 브레이크 게이지 반 쳤어요. 대박이네. 빙결은 무조건 안에서 궁극기 쓰면 되네요. 어쩐지 브레이크가 잘 차더라. 대빙결이다, 대빙결. 미쳤다. 막 금방 끝났어요. 와. <laughs> 그래서 저렇게 이 점 육 파티라도 기믹 수행을 잘하고 브레이크를 잘 넣으면 충분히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떤 상황에서 전멸을 하는가? 쫄 처리가 잘 안 됐을 때, 늦으면은 안에 있는 내부조가 블랙 서큐버스한테 브레이크를 잘 못 걸어요. 그래서 전멸했고, 그 다음에 전멸한 게 장미를 못 막아줬을 때 전멸했고, 그리고 만약에 장미에 못 들어갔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바닥 장미를 한번 더 깔아요. 이때 들어가도 됩니다. 또는 본인이 내부조인데 외부조가 장미를 못 막아줘서 죽었을 경우에도 이 바닥을 통해서 다시 들어갈 수 있어요. 실수해도 한 번 더 기회가 있다는 거. 이거는 보면은 싸우다가 내가 갑자기 죽거든요. 밖에서 장판이 깔려서 죽었을 거예요. 그래서 장미 막아주는 것도 외부조가 잘 해야 돼요. 처음에 파티 짤 때 어떻게 짜면 되냐면 일 조, 이 조를 짜. 일 조는 브레이크 직업 플러스 쫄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딜 직업. 이 조 마찬가지. 그 다음에 외부조는 쫄 처리 일 순위 플러스 내부조 위치에 장미 안 깔리게 맞아주기. 그 다음에 내부조는 브레이크 위주로 하면 돼요. 여기에 뭐 냥냥 폭탄이나 화염 폭탄 넣으면 돼요. 그 다음에 보통은 장미 phase를 총 네 번 보는데 세 번째부터는 외부조 쪽에 장미가 두 개 나오니까 각각 한 명씩 맞아줘야 돼요. 안 깔리게. 이 점 육 파티로 박아보고 조심해야 될 점이 뭐냐, 전멸 사유가 뭐냐. 일 번이 내부조 들어갔을 때 외부조가 쫄 처리 안 함. 그 다음에 내부조 들어갔을 때 장미 안 막아줌. 그 다음에 삼 번은 내부조 브레이크 늦었을 때. 보통 이 정도만 조심하면 돼요. 이 점 팔 이상이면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고 이 점 육 파티로 잡은 거 영상 남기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기서 좀 멀리 있을게요. 브레이크를 잘 걸어야 되는 레이드입니다. 브레이크 브레이크 됐어. 와, 야, 브레이크 졸라 빨라. <laughs> 역시 빙결이네요. 미친 빙결. 빙결 브레이크 거는 속도 벌써 존나 빨라. 와, 빙결 미쳤다. 자, 그 다음에 빙결이랑 제가 쫄 처리 잘하고요.
아니, 날 부르고 있어.
우리는 쫄 처리해야 돼요. 쫄 처리하면서 장미 막아줘야 돼요. 빙결님이 앞에서 좀 막아주세요. 근접이니까. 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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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 나왔어. 쫄 나왔어. 쫄. 막아주고, 장미 막아주고. 됐어요. 막았어요. 피해주고, 피해주고, 피해주고. 브레이크. 브레이크 빠르게. 됐어요. 좋았어. 어, 이번에 좋다. 아주 좋아요. 그 다음에 빙결하고 저하고 똑같이 들어갈 거예요. 똑같이 하면 돼요. 들어갑니다, 이번에. 오우씨, 위험했어요. 됐어요. 빙결의 힘을 보여주세요. 빙결의 힘. 됐어요. 이번에 빙결이 다 했어요. 나 사실 이번에 좀 어리버리 탔거든.
아니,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이번에, 자, 이번에 우리 쫄처리만 잘하면 돼요. 쫄처리, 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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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처리.
방.
보스 앞에 가로막아서 쫄처리. 브레이크, 브레이크. 어, 야, 장미가 두 개야. 장미 두 개야. 저거 막아줘, 막아줘, 막아줘. 장미가 두 개예요. 야, 저거 막아줘. 씨발, 장미가 두 개야. 씨. 야, 장미 뭐야? 장미가 두 개 나오네? 와, 개굴 때리네. 야, 이거 타임 어택이야. 빡딜 해보세요, 빡딜. 될 수도 있어요, 빡딜. 잡을 수 있어요. 빡딜하면 깰 수 있어요.
드디어 나왔구나.
그냥 죽으면서 깨면 돼, 죽으면서. 해보자, 해보자, 해보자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이거.
아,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됐다. 오, 빡딜하면 깨지네. 맞다. 서큐버스가 나와도 전멸기는 아니니까 딸피일 때 하면 되네. 와, 근데 마지막에 장미가 두 개 나오는구나. 대박. 오, 멋졌다. 야. <laughs> 어쨌든 이 점 육, 이 점 칠 깼어요.